반성당원 모임에서 우리가 이제 창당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발기인들 법적으로 200명 이상 있어야 발기인 동의서가 있어야 우리가 이제 창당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애국 국민 여러분들, 이렇게 발기인 동의서를 다 이렇게 서명해 주시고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미국에서 왔습니다. 미국 시민권자고, 저는 이제 이 대한민국의 위기를 보고 지금 이 마지막 위기에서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길은 진정한 우파 정당을 만들고 미국 정부와 연계해서 이거를 막아내야만이 가능하다. 오직 길은 이 길뿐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이제 저는 미국에서 사업을 다 접어두고 나라를 위해서 온 겁니다. 저는 제가 어떤 뭐 정치적인 야심이라든가 이권이 있어서 온 게 아니고 저는 그 축구 감독 히딩크처럼 나서서 정말 이 대한민국의 인재들을 한번 골라서 모으고 새로운 패러다임, 새로운 판을 짜서 우리 그 우파 정당을 만들어서 대표를 선임하는 데까지가 제 임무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우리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저는 여기에 저는 미국에서 공부한 사람이고 학연이나 뭐 이런 인맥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맥, 우리 대한민국의 문제가 학연, 지연, 혈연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 지경에까지 이르렀다고 봅니다. 이걸 떠나서 정말 인재들을 발굴해서 정말 새로운 정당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구하는데 앞장섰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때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누가 나서지를 않는 거예요. 누가 총대 매지도 않고 제일 앞에 나서면 그게 이제 타겟이 되기 때문에 다 몸을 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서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왜 우파 정당을 창당해야 하나를 주제로 고창윤 정책연구소장님께서 이제 말씀이 있었습니다. 범 보수 우파 연대 애국 정치인 추대 모임 그 정책연구소장이셨고요. 그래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동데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끝났어요?